자, 그리고 현우산업. 현우산업은 지금 오늘 일봉 장기 이평선 파란조선 뭐 갭상승 일봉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은데 이게 오늘 바로 가면 thank you고 이렇게 눌렸다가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응? 그죠? 그래서 현우산업은 스윙 단타가 다 됩니다. 야, 현우산업 슈팅 나온다. 현우산업 잡으신 분들 나이 다. 좋아. 추세 뚫고 나오고 시가. 자, 이거 시가 회복하면 현대에버다임 한번 해보실 수 있겠어요. 좋아. 나쁘지 않습니다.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에버다임. 자, 시가 회복 했으니까 시가 패턴으로 1차 바로 종가고 중간값 밑으로 이렇게 2분할이죠. 2분할. 자, 현대에버다임 잡으신 분들 나 있다. 자, 시가회복 1차 밑으로 이제 빠질 때 2차인데 이거는 이제 1차만 체결되고 이렇게 올라가면 thank you지. 현대에버다임 개꿀. 자, 저스템. 자, 저스템 이제 5일선 뚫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윗꼬리 11,100원 잡으면은 저스템은 꼬리 잡는 거를 보고 들어가시면 좀 더 확실할 것 같고, 근데 5일선은 기준선 위로 왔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거를 지금 뭐 먼저 좀 한번 하실 분들은 자, 손절가를 좀 올려서 한 10,450원만 이탈 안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이제 먼저 좀 잡아 보시겠다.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얘도 이제 스윙이 가능하거든요. 자, 저스템 잡으신 분들 나 있다. 에스와이도 시가 회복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 자, 에스와이도 지금 이 큰 추세 지금 뚫으려고 하는 모도 자리고 살짝 단기적으로는 오늘 이 추세를 지금 뚫어올리는 자리거든요. 자, 시가 회복하면 에스와이도 우리 그 시가 회복 패턴 적용해서 한번 턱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와이 마찬가지입니다. 1차 중간가 밑에 2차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되죠. 시가 회복했으니까. 자, 에스와이 잡으신 분들도 나이 자, 시가 회복 1차. 자, 원래 눌리는 여기 이제 2차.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이제 다 했으니까 5일선 2차. 이렇게 뭐 잡으신 분들도 에스와이도 올라갑니다.
단타 뭐 좀 튀면은 3% 정도 튀면 팔고, 그 다음에 애가 이제 여기서 이거 추세 바꿔주면 스윙 가능해지고. 야, 에스와이, 야, 오늘 에스와이가 가네요. 에스와이 잡으신 분들도 개, 꼴.